얘들아 안녕. <laughs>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사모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해 줄 거냐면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알려줄 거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보혈의 능력은 어떤 것이 있을까? 어제 우리 친구들 많이 왔다 갔어. 사모님 너무 반가웠어. 그치? 우리가 예수님 붙잡아야 돼. 왜 예수님 붙잡아야 될까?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오셔서 해주신 일은 무엇이냐면 이거 봐봐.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하나님 만나고 싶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나밖에 없어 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쫙 열어주신 거야. 쫙 이렇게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 하, 착하게 살아도 하나님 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열심히 제사하고 빌어도 하나님 만날 수 있다고요? 아니에요. 돈이 많아서 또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만나는 길이 이거 저거 많다고 얘기해. 근데 하나님은 야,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말하는 게 옳은 거지. 내가 하나님이니까 내 말을 들어. 나에게 올 수 있는 길은 내가 보내신 나의 아들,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메시아, 그 나의 아들을 통해서 오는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그건 무엇이냐면 이 땅에는 얘들아 이거 봐봐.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들어간 거지. 왜 죄 짓게 되었을까? 인간이 왜 죄를 졌냐면 이거 봐봐. 악한 마귀가 어떻게 하면 인간을 속일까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떠나가도록 거짓말을 한 거야. 그 거짓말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귀 기울여 들은 거지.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 하나님 말씀에. 우리 친구 어디 갔을까? 어, 여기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되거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아, 그래요? 그거 따라가겠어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마귀가 하는 말이 어 진짜 눈에 더 반짝반짝거려. 어 귀에 더 솔깃솔깃해. 이렇게 거짓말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이 천국을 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이 여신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밖에 없는데 마귀는 뭐라고 해요? 아니야. 그 길 아니야. 일로도 갈 수 있어 하고 거짓말을 한단 말이지. 그래서 인간이 죄를 짓고 결국은 죄를 지은 인간은 어떻게 됐을까? 우리 친구도 알지? 맞아. 죽음에 이르게 되고 재앙에 이르게 되고 결국은 죽어서 어디로 가게 돼? 하나님의 심판에서 너희들은 이쪽으로 가. 죄가 해결되지 않은 친구들은 왼쪽으로 가. 어디로 가? 지옥으로 가. 누구 따라가? 마귀 따라가. 근데 하나님은 이 얘기만 해주지 않고 있어. 뭐라 그래? 내가 너희들에게 옳은 길을 알려줄게. 내가 나의 아들을 보낼 거야. 너의 모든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너 대신 죽을 때 그 문제는 끝. 다 해결해 줄게. 그러면서 진짜 하나님이 누굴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탕탕탕 못 박혀 흘려 죽으실 때 무엇을 흘려주셨을까? 뭘 흘려주셨지? 뚝뚝뚝 흘리는 이 보혈을 우리에게 흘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 안에는 무엇이 있냐? 하나님이 녹아져 있어. 하나님의 언약이 녹아져 있어. 그래서 이 보혈의 능력은 엄청난 위대한 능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 사모님이 알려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또 말해주고 싶은 거지. 왜냐? 우리 친구들 있잖아. 사모님이 어제 봐도 그렇고 계속 우리 친구들을 볼 때 매일매일 들어야 돼. 매일매일 들어야 되는 말이 뭔지 알아? 얘들아, 내가 너희들 너무너무 사랑해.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한대. 너무너무 사랑한대. 너무너무 사랑해. 너희들을 너무너무 사랑해. 내가 너희들 사랑해서 너희들 천국에 너희들의 집과 너희들의 모든 것들을 예비하고 좋은 걸 줄 거야. 이 말을 들어야 되는데 <laughs> 엄마는 날 미워해. 누구 말 듣는 거야? <laughs> 우리 친구들 누구 말 듣는 거야? <laughs> 나는 못생겼어. 누구 말 듣는 거야? 우리 친구들 얼마나 이쁜데, 그치? 어, 나는 이것도 못해. 막 누구 말 듣는 거야? 우리 친구들 있잖아. 잘 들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마귀가 와서 옆에서 속삭이는 말, 거짓말을 들으면 안 돼요, 안 돼. 넌 친구도 없잖아. 넌 이것도 못하잖아. 너는 이렇게 혼나잖아. 이러면서 하는 그런 말 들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하늘에 있는 모든 축복을 너에게 선물로 주었어. 어디다 넣어줬는지 알아? 너희 마음속에 날마다 매일매일 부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너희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 나의 말에 귀 기울여야 돼. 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읊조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래서 그 말씀으로 살라고 해주신 거예요. 근데 내 마음에 나는 화가 나요. 나는 너무 속이 상해요. 나만 바보 같아요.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요. 이런 마음들을 주는 이 악한 마귀들이 우리 친구들을 계속 마음 상하게 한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해야 되냐? 그런 마음이 들 때, 너무너무 행복할 땐 괜찮아. 근데 뭔가 화가 나, 속상해, 짜증나, 뭔가 마음이 편치 않아, 울고 싶어, 아니면 화내고 싶어, 소리 지르고 싶어. 이럴 때 친구들 기억해야 돼. 그때 뭐 해야 되냐? 예수의 피를 기억하고 뿌려야 돼. 근데 희한하다. 어둠의 영들이 주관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시요 예수님이 이 땅에 모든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모든 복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보혈의 능력에 무엇을 하도록 하나님이 약속을 해놓으셨냐. 사모님 교회 와서 제일 먼저 했을 거 뭘까? 더우니까 에어컨 탁 먼저 틀었지. 그치? 어, 이렇게 틀면 시원한 공기가 오는 걸 사모님은 믿고 있어. 실제 시원해지고 있고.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내 마음이 편치 않아요. 기쁘지 않아요. 찬양이 나오지 않아요. 나 속상해요. 이럴 때 반드시 우리 친구 사모님 더울 때 에어컨 스위치 누르는 것처럼 예수 피 해야 돼요. 예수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을 때, 예수의 피를 선포할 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우주, 이 공기 가운데 있는 어둠의 영들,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지만 귀에다가 마음에다가 거짓말로 속삭이고 있는 그 어둠의 영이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이렇게 할 때 실제 팍팍팍팍 없어진다는 사실. 어떻게 이렇게 뜨거운 공기가 있다가 에어컨을 틀면 시원한 공기가 될까? 그게 과학인 것처럼, 에어컨의 역할인 것처럼 친구들아 봐봐라. 예수의 피를 뿌릴 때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있는 어둠에 사라지게 돼 있어. 우리 친구들 있잖아. 질병이 올 때, 아플 때도 이 세포 세포가 있잖아. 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무, 이 몸이 듣고 있어. 어, 나는 아파. 난 여기가 안 돼. 난 여기가 약하다고. 이러면은 몸이 그 말을 듣는다. 그래서 맞아, 너는 아파. 너는 그 몸이 연약해. 너는 그거 안 돼. 이렇게 너 몸이 기억하는 거야. 근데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님의 피는 나의 모든 질병을 해결하셨어. 이러면서 예수의 피를 뿌릴 때 예수님이 내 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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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포 하나하나 다 힘을 주실 거야. 이런 믿음으로 하잖아. 그러면은 어? 이 부분이 괜찮아지는 거야. 건강해지는 거야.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약속. 하나님, 나는요 오늘 주님께로 나아가고 싶은데 어, 이게 보고 싶어요. 이게 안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래야 될지 저래야 될지 헷갈릴 때 우리 친구들 있지. 아, 탁 이렇게 하면 좋은데 안 될 때, 그럴 때도 우리 친구들 뭐 해야 돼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또 친구들 만났을 때, 아니면 어떤 환경에 갔을 때, 위험한 일이 벌어질 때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이럴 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누가 계세요? 보이는 예수님이 어떻게 성령으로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 친구들 안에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예수의 피 할 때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성령님의 능력은 어떤 능력일까? 우리 친구들 잘 알지? 맞아. 성령님의 능력은 예수님의 능력이야. 예수님은 어떤 능력을 갖고 있어? 하늘 위에 우주 만물, 땅 아래, 땅, 아, 땅에, 땅 아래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복종되도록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사실 믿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선포하면 그대로 되게 돼 있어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알지? 근데 아는데 안 하지? <laughs> 근데 하면 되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도 사모님이 예수 보혈의 능력을 선포해 주는 거예요. 사모님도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마음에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이렇게 좀 뭐랄까 안 될 것 같은 X 같은 마음이 딱 드는 거야. 그때 사모님이 정신을 딱 차리고 예수피 뿌리면서 기도했어. 근데 하나님께서 신기하지? 예수피 예수피 뿌리면서 주님 하고 이렇게 부르는데 사모님 봐봐. 사모님 여기 앞에서 요 앞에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뭐라고 들리냐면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평안해. 내가 할 거야. 이런 말이 이 귀로 들리는 게 아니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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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들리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어 사모님 마음에 맞아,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있지. 이 모든 일이 바뀌도록 예수피 뿌리면서 기도해야 되겠다. 예수피 예수피 뿌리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해주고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 그렇지. 어둠의 세력이 어떻게 됐을까? 어 그렇지. 해결되지. 예수의 능력은 엄청난 거야. 너희들이 선포해야 돼. 마음으로만 음, 이러면 안 돼. 어떤 마음이 들 때 예수피를 뿌려야 되는 거야. 그 예수피를 뿌릴 때 우리 하늘에서부터 어떤 게 내려올까? 어떤 게 내려올까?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알죠. 오늘은 다른 걸로 한번 사모님이 보여줘 볼게. 어 이거 봐봐. 하늘에서부터 우리 예수님 내려오시고 어 하늘에서부터 우리 친구들에게 이런 영적인 능력이 성령의 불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오는 거야. 마귀들이 왜 우리 친구들한테 멀리 떨어져 가지고 못 오는 줄 알아? 멀리 떨어져 가지고 왜 못 오는 줄 알아? 왜 못 오게? 왜 못 오게? 불탈까 봐. <laughs> 타버릴까 봐. 타버릴까 봐 저기 뒤에서 어디 갔니 얘네들 몇 명 나와보라 그러자. 저기 뒤에서 어 얘네들 있잖아. 성령의 불에 오면 소멸되니까 저기 멀리서 저기 멀리서 있는 거야. 그래서 흑암의 권세가 반드시 무너지는 거. 내 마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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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어둠들, 죄된 마음들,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욕심들, 어떤 그런 악한 마음들. 아, 날 맨날 괴롭히니까 나도 쟤를 미워하겠어. 쟤한테 때릴 거야. 내 힘으로 할 거야. 이런 못된 마음, 악한 마음이 우리 올라올 때 있잖아요. 사모님도 그럴 때 있어요. 근데 그럴 때 그걸 행동하지 않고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이 어 이거 싫어하시는데 예수피 뿌려서 내 마음이 좀 진정돼야 돼 하고 예수피 뿌리면은 예수님 제 마음을 좀 예쁜 마음으로 바꿔주세요 하고 예수님 보혈 의지하고 기도하잖아. 그러면 또 사모님 마음에 뭐가 오는지 알아? 어, 저 사람을 향한 불쌍한 마음이 생겨. 얼마나 힘들었을까. 예수님 마음이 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줄까? 이리 와 이렇게 할까? 아니면 잘해줄까? 사모님으로서는 이리 와 하고 한 대 때려주고 싶은데 이 마음 속에서는 잘해주게 돼요. 그런 마음이 예수 피 뿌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할 때 사모님 마음도 변하는 거거든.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예수 피 뿌릴 때 봐봐라. 내 힘으로는 안 되는데 이렇게 천사들이 막 열심히 다녀, 열심히 다녀, 열심히 다니면서 일해주고 예쁜 마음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소원하는 거는 한 가지야. 우리 친구들이 뭐 하길 원하냐면 행복하기 바래. 기쁘게 살기를 바래. 아, 나 너무너무 행복해요. 나 즐거워요. 나 너무 좋아요. 나요 주님으로 만족해요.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아주 좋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날마다 아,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그러면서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 퍼지는 거지. 근데 찬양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다. 자꾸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기뻐하시니까 사모님 입에서 찬양이 흘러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이 보혈의 능력 의지하고 날마다 예수피 뿌리면서 나아갈 때 정결하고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마음이 기뻐지고 어둠의 세력 떠나고 흑암의 권세 오지 못하고 여러 가지 천국에는 또 그렇게 예쁜 행동하면 천국에는 상급이 쌓이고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와, 난 너 때문에 너무 행복해. 난 너 때문에 너무 좋아. 우리 이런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우리 기도합시다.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주셔서 그 보혈을 의지할 때 이 땅에서 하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그 신분과 권세 주신 것 감사해요. 한 주 동안에도 더워요. 더워서 너무나도 힘들고 짜증날 수 있고 여러 가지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저에게 날마다 시원한 기름 부음 주시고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는 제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